저는 이번 한 주간 동안 복음은 사랑입니다. 그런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아, 여러분의 기도 속에 저는 이월 삼일 날 미국 오스틴으로 출국을 해서 이월 이십칠일 날 대한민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계획은 뉴욕에 가서 설교도 하고 또 메릴랜드에서 강의도 하고 그런 계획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기도 도중에 그런 것들을 다 취소하고 기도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긴급한 그런 말씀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 아들 집에서 중보 기도하며 아주 단순하게 기도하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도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많은 변화를 겪고 있었습니다. 아들이 섬기는 오스틴 교회도 목회 방향의 수정과 사역의 변화 때문에 아주 힘든 시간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가난하고 작은 자, 병든 자, 길거리의 사람들, 홈리스 피플들을 이 교회가 돕는 일을 이제 하고 있었는데요. 교회로 이제 매주 토요일 오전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이백오십 명쯤 모여드는데, 아, 이들에게 이제 한 끼 식사를 주는데, 아, 한 끼 식사를 줄 뿐만 아니라 이들이 필요한 생필품, 속옷에서부터 필요한 옷에서부터 양말, 또 신발, 뭐 이제 양치, 뭐 하는 것 다 이런 부분들을 다 세트로 해가지고 이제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식빵에다가 딸기잼하고 땅콩잼을 이렇게 발라가지고 만드는 작업들, 봉사활동도 해보았습니다. 특별히 저희 아들은 눈코 뜰 새 없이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 트럼프가 이민자 추방 정책에 피해를 보는 이런 불법 체류자들, 이들을 어떻게 조금이라도 법적으로 보호를 해, 보호를 해줄 수 있을까? 그래서 주변의 큰 교회들과 연합체를 구성해서 이들을 보호하는 일들을 저녁에는 하고 있었습니다. 피곤에 늘 찌들어 있는 아주 바쁜 그런 나날을 이제 보내고 있었습니다.
자, 그 땅에는 공화당과 민주당의 갈등, 진보와 보수의 갈등이 심화되고 있었고, 자, 미국 땅뿐만 아니라 한국 땅도 제가 이제 가끔씩 뉴스를 보게 되면 아주 첨예하게 대결을 하고 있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른 어떤 것보다도 하나님은 저에게 중보 기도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계속 잠을 조금 자다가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런 시간을 보냈어요. 그래서 사실 어, 돌아서 보니까 몸이 거의 한 사 킬로그램 가까이 빠진 거예요. 어, 밥맛도 없더라고요. 입맛도 없어요. 어쨌든 그런 단순한 중보 기도의 시간들을 보내었습니다. 사랑하는 주사랑 가족 여러분, 지금 우리 조국은 수많은 갈등과 반목과 비난과 저주가 난무하고 편가르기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안타깝게 우리 모두는 다 피해자가 되고 있죠. 자, 이 같은 때 진리인 성경은 우리에게 어떻게 처신하고 어떻게 행동하라고 가르쳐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동안 적은 복음은 사랑입니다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전하게 될 것인데요. 오늘 말씀, 어찌 보면 오리엔테이션과 같은 말씀인데 이 말씀을 잘 한번 새겨보면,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 되구나, 이 혼란의 시대에. 아, 그런 그림들이 나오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선택하고 부르셔서 제자로 양육한 열두 제자들은 하나 되기가 대단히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공통점이 거의 없는 이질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시몬. 이 시몬은 열심당원으로 몸속에 칼을 품고 다니면서 무력으로 독립운동을 해서 적군인 로마의 세력을 물리친, 어찌 보면 독립운동하는 사람입니다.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싸워서라도 이스라엘의 독립을 쟁취하기 위해서는 몸과 마음을 바치는 정의의 사람, 아, 조국을 위해서 자신의 몸을 바치겠다 투쟁하는 그런 사람이 바로 시몬입니다. 근데 시몬과 전혀 반대의 사람이 있습니다. 세리 마태입니다.
자, 마태는 누구일까? 원수 같은 로마의 앞잡이입니다. 그래서 동족 이스라엘의 피를 빠는 매국노였습니다. 왜? 세금을 많이 때리고 세금을 많이 걷어내고, 그래서 결국은 로마의 편에 서서 종족 유대인들에게 무거운 세금을 징수할 뿐만 아니라 돈을 뜯어내고 로마에게 바치고 나머지 돈은 자신이 착복하는 무서운 사람이죠. 그래서 그 당시 세리를 가리켜서 뭐라고 했느냐? 세리는 면허증을 가진 강도다. 그리고 창녀와 같다. 자기 조국도 없다. 몸을 다 내던지는 사람이다. 그 다음에 도적이다 그랬습니다. 이런 취급을 받는 것이 세리였습니다. 근데 그 세리, 바로 마태. 로마 압제에서 신음하는 동포를 구하기 위해서 힘쓰는 열심당 시몬의 눈에 비친 마태 세리는 누구일까? 시몬의 정의는 칼로 마태를 죽이는 것이 정의였습니다. 반드시 제거해야 될 공적 일 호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 이후로 시몬의 삶이 변화됩니다. 마태의 삶이 변화됩니다. 하나 될 수 없는 극단의 사람들이 십자가 앞에서 점점 점점 하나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한 식탁에서 한 공동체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난 후에도 이들은 헤어지지 않았고 결국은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바쳐서 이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다가 가룟 유다를 빼고는 모두 다, 다 순교자가 됩니다. 자, 그런데 사도행전 십삼 장에 보면 지중해 지역, 그 당시에 세계 복음화, 이 세계 복음화, 특별히 로마의 복음화를 위해서 위대한 사역을 한 교회가 나오는데 그 교회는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구는 어떤 교회였을까? 안디옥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 어떤 교회였을까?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안디옥 교회에 서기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자, 선지자들과 교사들, 대표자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당회원들이에요.
안디옥 교회 당회원의 명단 다섯 명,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안디옥 교회의 당회원 명단 다섯 명, 이 다섯 명을 연구해 보면 기가 막힙니다. 자, 바나바 정통 유대인입니다. 레위지파입니다. 아주 정통이에요. 근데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이 나오죠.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여러분, 니게르가 뭡니까? 보통 우리는 흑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흑인. 그런데 이 헬라의 원문에 보면은 이 니게르란 말은 정확하게 흑인의 노예입니다. 흑인 중에도 뭐야? 노예예요, 노예. 자, 철저한 계급사회 속에서 흑인 중에도 바로 흑인의 노예입니다. 그 사람이 장로가 된 거예요. 다음 세 번째, 구레네 사람 루기오입니다. 루기오. 구레네가 어디 있습니까? 아프리카 리비아 사람입니다. 얼굴이 새까만 사람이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헨 그랬습니다. 자, 이 젖동생이라는 헬라어는 신드로포스입니다. 이 신드로포스의 뜻이 뭘까? 한 어머니의 같은 젖을 빤 동생입니다. 한 어머니의 같은 젖을 빤 젖동생이죠. 그러니까 헤롯의 젖동생이니까 헤롯이 누굽니까? 헤롯은 로마 편에 있습니다. 동족 유대인을 배반한 사람이죠. 유대인의 입장에서 헤롯은 원수입니다. 근데 이 원수, 매국노의 동생, 다시 말하면 뭐 우리말로 얘기한다면 일제시대 이완용의 동생, 이런 사람이 또 당회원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점익가경, 더 말도 안 되는 사람이 당회원이 돼 있죠. 사울입니다. 사울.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죽이고 교회를 불태웠던 무서운 사람. 그 미치광이 살인자가 바울이 돼서 이 다섯 명이 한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당회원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자, 마음을 함께 하면서 세계 복음화의 역사를 의논하고 선교사를 파송하고 이런 위대한 일들을 했습니다.
자, 한 사람 한 사람 변화되지 않을 것 같은 이들이 사랑으로, 십자가의 복음으로 완전히 변화된 거예요. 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한 사람 한 사람은 이렇게 소중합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죠. 뭐 다 같은 사람 변화도 잘 안 되는 것 같아. 그건 자기 얘기예요. 한 사람은 너무 소중해요. 오늘 이 자리에 예배드리는 여러분은 너무너무 귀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사도신경으로 고백했어요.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그래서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음? 아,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준 것과 몸이 또 사하고, 이런 고백을 했는데 거룩한 공회가 뭘까요? 거룩한 공회. 중요한 말이에요. 이 거룩한 공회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보편적인 교회. 영어로 보면 Universal Church. U N I V E R S A L, Universal Church죠. 교회의 위대함, 예수 그리스도의 위대함, 십자가의 사랑의 위대함, 그건 뭘까요? 원수와 같은 자, 매국노와 같은 자 함께하는 거예요. 진보와 보수가 함께하는 거예요. 하나 될 수 없는, 도저히 하나 되지 않는 사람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나눠서 결국은 하나가 되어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돼가는, 주님의 몸이 돼가는, 이게 뭐예요? 보편적인 교회, Universal Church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우리 주사랑교회가 어떻게 하면 거룩한 공교회가 될 수 있을까? 우리가 사도신경에서 늘 고백했던 이 공교회, 이 거룩한 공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의 조건이 필요합니다. 그 첫 번째 조건은 뭘까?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내 안에 정말 성령님이 계시나 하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삼 절에 우리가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라 하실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찬송하고 주님으로 믿고 이렇게 하는 것은 내 안에 이미 성령이 들어와 계시다. 내 안에. 그리고 오순절 마가다락방의 성령의 역사, 우리가 성령을 구하게 되면 그 성령은 충만하게 내 안에 임해서 결국은 보혜사로 나를 지키시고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에게 말씀하신 스승이 되어주시고, 이런 성령이 내 안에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변화를 거듭할 수 있는 것이다. 또 하나, 어떻게 거룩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 그것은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 나는 이미 죽었다는 거예요. 내 인생은 내 인생이 아니다. 나를 위해 죽으신 그분, 십자가의 사랑이다. 내 나는 이미 죽었고 십자가의 사랑 때문에 이 땅에서 하루하루를 덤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하면, 하나님이 내게 주시면 그저 덤으로 행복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십자가의 사랑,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입니다. 마지막 또 하나가 있어요. 그건 뭘까? 나는 빚진 자라는 거예요. 나는 빚진 자다. 로마서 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다 그랬습니다. 바울은 자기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나서 보니까 헬라인에게도 빚졌다. 야만인에게도 빚졌다. 지혜 있는 자에게도 나는 빚졌다. 어리석은 자에게도 나는 빚을 졌다. 다 빚졌다. 우리가 지금까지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걸 생각을 해보세요. 다 빚을 졌습니다. 기도의 빚을 지고 사랑의 빚을 지고 다 우리는 그렇게 빚졌죠. 자, 예를 들어서 일제강점기, 일제강점기 우리나라가 일본의 속박을 받을 때 여러분 독립투사들, 독립투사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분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김구 선생 같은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은 희생에 우린 뭐예요? 빚졌어요. 빚졌어요. 자, 육이오 동란 때 제가 육이오 동란 끝나고 제가 천구백오십육 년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초등학교에 가게 되면 우리가 먹는 것이 어, 분유, 또 빵, 옥수수 빵 이런 거 전부 다, 다 미국에서 왔어요. 미국에 빚졌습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언더우드 아펜젤러가 한국에 왔잖아요. 우린 미국에 복음에 빚졌습니다. 복음에 빚졌어요.
이렇게 다 따져보게 되면은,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주사랑교회에 빚을 졌죠. 장로님들한테 빚지고 저를 위해 많이 기도하는 여러분의 사랑에 빚졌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때요? 이런 영적인 채무의식을 가져야 돼요. 내가 빚을 갚아야 된다, 내가. 내 권리를 내가 막 주장하고 막 이렇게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난 내 권리를 포기하고 난 내 의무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이런 교회가 무슨 교회일까? 이런 교회는 보편적인 교회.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하는 거룩한 공교회입니다. Universal Church죠. 예수님의 열두 제자, 완벽한 보편적인 교회죠. 자, 안디옥 교회의 다섯 명의 장로님들, 목회자들과 당회원들, 완벽한 보편적인 교회입니다. 이런 완벽한 보편적인 교회를 통해서 결국 지중해 지역 세계 복음화를 일으켰다라는 사실이죠. 결론은 이것입니다. 교회가 정치 결세, 결사대가 되면 안 됩니다. 교회는 정치 결사대가 돼서는 안 되죠. 교회가 무슨 향우회로 전락해서도 안 됩니다. 극진보와 극보수, 양극단의 대립과 갈등과 분열의 사회, 이런 사회들을 다음 세대에 넘겨줘서는 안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극심한 사회의 대립과 갈등과 분열에 교회가 가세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는 피난처가 되고 누구나 다 들어오면 품어줄 수 있는 공간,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오해와 편견과 대립과 갈등과 분열이 종식되고 찢어지고 피폐해졌던 마음을 치료하고 회복하는 곳이 바로 교회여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끼리끼리만 모이는 것이 아니라 그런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양보하는 법을 배우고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그렇게 해야 하나님이 원하는 교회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요한일서 삼 장 십오 절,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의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랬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게 뭘까? 내가 살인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위로하고 같이 눈물을 흘리고 같이 섬기고 하나 되는 이런 것들을 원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의미 있고 가치 있고 사랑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은 전제가 고난을 전제로 합니다. 사랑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은 참 어려운 일이죠. 그 어려운 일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감당해 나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오늘 주사랑교회 교인들의 삶이 바른 언어가 되고 삶이 언어가 되고 삶이 바른 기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희 김월 목사 교회에서는 빈민 사역을 할 때 참 많은 어려움들이 있는 것들을 아, 알게 되었습니다. 자, 빈민들, 홈리스들이 이제 교회가 크니까 여기저기 숨을 데가 많아요. 사 층에 들어가지고 숨어서 몰래 몰래 살아가던 아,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사 층 화장실이 다 막혔어요. 그래서 이걸 뚫어봤는데 전부 다 다 변기 속에 뭐가 나왔느냐? 속옷이 나왔습니다. 속옷. 사 층을 다 뚫었는데 삼 층을 뚫으려고 보니까 삼 층에서 또 모두 다, 다 속옷이 또 나오는 거예요. 막혔어요. 이 층, 일 층 지하까지 다 막혔어요. 어떻게 했겠습니까? 변기에서 오물이 나가는 그 커다란 통을 전체 갈아야 했습니다. 전체 가는데 돈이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거죠. 만약에 당회원들이 그 돈 수천만 원씩이나 들어가는 그 일 그거 왜 귀찮게 교회에서 그거 합니까? 하지 맙시다. 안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백인들 주로 돈 있는 사람들 편하게 쫙 뭐 오페라도 하고 음악도 하고 막 멋있게. 여러분, 그것은 Universal Church가 아닙니다. 결코 바람직한 교회가 아닙니다. 여러분, 좋은 친목을 하고 나와 수준이 비슷한 사람들하고 어울리고, 그래서 우리 교회는 분위기가 좋아. 결코 그렇지 않죠. 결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부터 사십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자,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건 뭐예요? 이웃 사랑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이웃 사랑은 같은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서 건강한 교회는 진보와 보수를 뛰어넘는 공동체, 인간의 혈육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공동체죠. 보편적인 교회, 보편적 인간의 가치, 절대적인 하나님의 진리, 사랑 안에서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사랑을 실천해 나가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슈바이처가 이런 얘기했어요. 따라하세요. 사랑하지 않는 것은 최대의 이단이다. 예. 사랑하지 않는 것은 최대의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사랑입니다. 사랑이 복음입니다.